없기 때문에 불독이 쓰러지면
아 이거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아, 못 보겠다.
불독 있는 데서 써야 되는데 불독이 죽었어요.
못 보겠어, 못 보겠어. 너무 잔인해.
모두 잃어야 되는 거예요.
아, 너라도
너라도 상대가 페이커인데요.
아.
일단 경기력적인 측면을 끌어올리는 게
와우.
뭐야, 킨드레드를 밴하네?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여 킨드레드 밴.
킨드밴은 처음 보는데?
아예 신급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아펠 안 먹어? 아펠, 아펠 해야지.
아, 그렇죠.
있어서.
네, 크산텐 그랬습니다. 일단은 갈리오와 세주, 세주 쪽으로 확정.
와, 세주 티어가 아펠보다 높아?
역시 킨드레드 밴을 했다 보니까 이 정글 쪽 초식 정글을 우선순위로 좀 올렸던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참 맛이 좋거든요.
아펠 밀리오.
이거 근데 저번에 이렙갱 하는 걸로 하긴 했는데 이걸 한 번 더 하면 안 당해줄 텐데?
이건 초반에 했지만 뭐가 됐든 그냥 자체 라인 정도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렇죠. 네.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도 다 씁니다.
와,
아,
어, 나왔다. 미드 이제.
나오네요.
네.
아, 그렇겠죠.
킨드레드 밴한 게 세주아니 빨리 먹으려고 한 것 같아요.
그런 것만 안 당하면 그냥 아펠리오스 밀리오가 웬만하면 그냥 갉아먹는다 이건데,
예.
광동 화이팅! 티원 화이팅! 네, 사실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던 흐름이긴 하고, 광동이 어느
자, 아래쪽에서 이런 거 이쪽에서 벌충을 해야겠죠. 자, 두두, 뒤에 스탑.
레넥톤이 갉아먹을 순
타이밍에 반등을 어떻게 노릴지.
예.
있는데 포탑.
이 레넥톤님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자신 있게 치는 거거든요.
그럼 오너가 바로 불독은 이즈거든요. 그리고 아, 궁극기 육는 타이밍.
어, 앞으로 들어가면서 타이밍.
그 말씀 육는 타이밍.
예, 이 올인 싸움이 제리 유미 쪽이 좀 강한 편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축구공 차는 걸로 걷어냈고.
예.
절, 전령, 오, 날리기.
어, 날리고 설마 날, 어, 피해.
어, 점멸 와우, 먹었어요.
전멸 피했어요. 어, 먹긴 먹고 눈도 먹고.
어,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아이고.
와, 아, 방금의 영재가 진짜 좋은 판단이었죠, 피지컬.
이야.
그럼요.
예.
마지막까지 상대 눈을 봤습니다.
라인 씨에스도 차이 냈고 계속해서 계속된 선push를 기반해서 전령도 잘 챙겼고요.
예. 예.
어?
아래쪽 쫓아가서 밀리오 하면서 밀리오 전면 빠졌고요.
아래쪽 오히려 공격. 예. 그러니까 뒤쪽에 뽀삐 날렸고요. 그러면 어, 텔입니다.
적공
어, 근데 이거 제리 스펠 없거든요?
아지르. 아지르 와요.
없는 제리예요.
아지르까지 와서 이거 잡혔죠?
탈진.
근데 한 명이 잡히면 에, 세트로.
어.
와.
아.
어, 페이커가 진짜 적절하게 넘어왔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상대편이 비었으니까 조금 더 긁어줄 수 있는 타워라 상대편이 출장 갔으면 후회하게 만들어줘야죠.
와, 진짜 광동은 좀 괜히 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겠다. 안 했으면 게임 되게 본인들 페이스대로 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손해를 갑자기
최대한 이거 여기가 나가네요.
이건 그냥 용
아펠리오스가 돈을 너무 많이 먹어.
거의 다 스태틱 나면 저렇게 자리 비우는 게 부담될 수도 있어요.
미드 네, 미드 타워는 철거했고요.
예.
여기도 투닥투닥.
아, 여기도 깹니까?
어, 네,
어, 교전,
네.
깨고
아래쪽에서 좀 과감하게
교전, 교전. 어, 이즈 궁?
와! 근데 정조준.
중. 예.
근데
어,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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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근데 힘이 좋아요,
역으로?
근데 이게
아펠리오스가.
역으로? 아, 두고 왔어요.
근데 아펠이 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레넥톤
드디어
이게
떨어졌거든요.
데미지가.
땅.
어, 그래도
두두
이거를 소화할 수 있을까요?
이거 다 잡아내겠다.
예.
앞
이제 한번 피하고.
지금
앞으로 가자.
예.
와드
잡긴 다 잡을 것 같은데.
아지르 오고 있습니다. 피해 최소화해야 됩니다.
이러면 앞에
구마유시가 최대한.
앞으로 가자.
예, 이거 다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아지르 쪽으로?
광동.
아지르
아질 쪽으로
아지르 내
쪽으로 가기만 하면
어, 이거
쪽으로 와.
예.
내 쪽으로 와.
근데 공사중 세우면 이러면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면 구마유시가 잡힌 건 아쉽겠지만 그래도 티원이 잘 막았죠, 이 정도면.
예. 예.
이렇게 되면 티원이 기분 너무 좋은데?
어차피 태운 중주 쪽으로 보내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텔 소모 시켰고 텔 두 개 소모 시켰고 그라가스도 성장 타임 벌었고요.
이런 그림을 보고 한 게 아닐 텐데 방금.
예.
순간 위험한가라고
이게 확실히 큰 도움이 됐네.
그러니까요. 뭔가 그림상 보면은 딱 긁히고 그걸 뭐 제리가 막 마무리.
생각했는데 그냥 아펠 아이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다 뚫어버렸어요.
먹긴 먹었는데 쓸 수는 없습니다. 자, 사라졌고요.
그렇죠. 그리고 어 옆구리에서 갑자기
아래쪽에서
어, 어 옆에서
에?
위쪽에서 들어가서 등장.
이거 와, 태연
아, 배달이요.
아, 귀?
오너도 또다시 정조준.
배달해, 배달해요.
와, 그러다 핑퐁까지.
예.
와, 제우스 입에 넣어줬어요 또.
그렇습니다.
예.
순식간에 네 명이 다 만들었습니다. 함께. 아, 딜러들 성장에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광동.
이번 싸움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아펠리오스가 지금 너무나도 잘 템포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
예. 네.
이게 언제나 이게 뽀삐
이거를 먼저 뽀삐
누구
궁극기는
뽀삐 뽀삐
날리고 날리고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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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참아 잠깐 참아.
날리면 날리기 누구를?
예, 페이크였다.
예.
그리고
시간 최대한 끌어보는 것 같죠? 아지르 찌르면서
어, 무빙 다 피하고 아지르 찌르고.
실제로 용이 바로 잡히는 게 아니라서
예.
좀 광동 빼야죠.
나 레넥톤 피가 좀 많이 빠졌어요.
아 이러면은
그렇습니다. 아무리 강신이 있어도
이러면 티원이 용도 먹고.
에 그리고 어
용을
일단 강신
아지르
어, 근데 아지르한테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쪽
궁을 잘 맞췄어요.
페이커 흡수
근데 이걸 레넥톤
아지르를
다음은
뒤에 등장.
아지르를 아 아지르를 못 잡으면
페이커를 전멸. 어 아무도 못 잡는 건데요, 그럼요.
아지르 궁 맞춘 건 대박이었.
뭐 더 이상 추격하기도 수단이 애매하고요. 세주가 궁이 빠져서
그렇죠? 그 빈손 빈손으로 갈 겁니까, 광동?
광동 프릭스 뚜껑 열렸는데
예, 광동.
예, 이거 뭔가 만들고 싶은데
자, 페이커 피도 별로 없죠. 페이커가 타워까지 깨버립니까?
뚜껑 열렸는데
기회가 딱히 안 나와요.
예.
근데 여기 저게 결국 요새예요.
간단 임시 타워. 맞습니다.
요새화가 되는 겁니다.
예. 아니 티원이 막으면 그렇게 됩니다. 아지르 쪽에서 결국 용만 삼용을 챙겨버렸네요. 예.
그러니까 원래 계획으로는 이제 잘
아니, 이거 티원이 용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 이제 일 분 오십 초 뒤에 싸우기 싫어도 싸워야 되는데 그때 타이밍에 티원 힘이 너무 셀 것
톤인데 레넥톤이라는 게 이제 문제라고 말하면 레넥톤이 기분
아
같아서.
나쁘니까 예.
준비.
계속 poking 넣으면서 정조준 아직 남아있고요.
아펠리오스가 너무 한 대씩 톡톡
예.
그렇죠.
치는데 저게 너무 아프, 너무 아프네요.
그러니까 포지션이 달라졌다 문제지. 템트리랑 이즈 유미 쓸 때랑 비슷한 거예요.
몰라? 너무 아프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같이 막 poking하면서 계속 짤짤이 넣어야 됩니다.
어, 근데 이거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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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끊겼어요.
페이커 아래쪽. 자, 페이커를 페이커를
끊겼어요.
근데 이게 이쪽
스턴 넣습니다만
이거 아지르는 일단 죽었거든요.
드래곤 쪽도 같이 봐야 되는데
아, 타이거도
일단 근데
아지르 이거
페이커.
일단은
아지르는 잡힐 것
스킬이
예.
같은데 그럼 드래곤 드래곤
끊겨가지고 이거 용 빨리 못 먹고 도망가면 이제 티원 용.
페이커는 끝내야죠, 대신. 그러면 위쪽에서는 날렸습니다.
달리기.
와, 오너 슈퍼 세이브.
아, 또 나왔어요.
아, 이즈가 아, 같이 날아갔어요.
사 번 타자.
이러면 이거 티원이 바꿔줬는데요.
사 번 타자 맞나?
오너가 워낙 또 방망이 폼이 좋아서
오 대 오. 오 대 오의 홈런.
네.
진짜 말 그대로 오타니 폼 나왔어요. 예.
<laughs>
아, 요새는 또
기가 막히게
아, 오너죠?
오탄인가?
쳐냈고, 예.
너무 옛날 사람이.
아 이게 참 뽀삐가
다시 볼까요?
좀 뭔가 어쩔 수 없는 상황 같기도 했고요.
오자마자.
따지고 보면 아지르를 문 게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예. 어, 그렇죠.
예, 나름 따로 떨어져 있는 아지르를 먼저 물자. 예.
아지르를 잡긴 잡았는데 어 예.
오, 바론까지?
어, 광동 화났어요. 광동 화났어요.
승부수를 한번 던졌습니다.
예.
바론까지.
그러니까 물론 제리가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싸움이 나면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뽀, 뽀삐가 강타가 없어요.
광동 화났어요.
오늘 궁극기 없어요.
뽀삐가 강타가 없어서
네, 아, 주두 체력이 왜, 주두 체력이.
어, 나 이게 어 일단
뽀삐가 막으면
하지만 일단은 또,
교환.
화나, 광동 써요.
두두가 막아주면서
화나 광동
예.
근데 이게 아펠이 너무
써요.
어어어 막으면
센데요.
어어어, 근데 이거 뭐 바로 버스트도 아니고 이거 싸움도 아니고
와, 진짜 세네요.
아니 그리고 바로 버스트를 할 거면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예,
했어야죠.
뭐, 이게 뭐지?
바로 파란
예. 어, 잡았어요.
이게 뭐지?
근데 그 다음
했습니다만, 저, 어이구,
이게 뭐지? 아무튼.
이게 난리가 났는데요.
중까지 죽고, 네 명이 죽어버렸는데요.
어, 근데 뭐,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불독이라도
예,
이게 버스트도
이거라도
너 혼자
아니고 이게
불도.
남았구나.
아, 이제
아,
싸움도 아니고 이게.
제우스 궁극기도 돌아왔습니다.
아,
전멸 궁극기 있어요. 배치기
아, 그러면
아, 제우스.
가라.
자,
바론을 먹었는데
게라가 그냥 토스의
버프는요.
바론을
왕이야 그냥.
없어요.
타왔는데
아, 아.
바론이 있었, 있었는데 없었. 네.
네, 바로 버프도 없어졌습니다.
버프를
현금만 좀 남았을까요?
먹지 못하니 와.
바론이 있었는데요.
아 이게 참 과감한 선택은 좋았는데
아, 바론이 있었는데
예.
이게 제리가 궁극기가 없다 보니까 한 타임 자체가 좀 부족할 수밖에 없었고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이왕 이렇게 이 정도 쳤으면요 빨리 버스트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지연됐거든요.
예.
사실 먹은 게 다행이에요.
그냥 먹고 도망갔어야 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laughs> 그건 그래요.
네, 더 난리 날 뻔했어요 이게.
네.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아펠을 잡기는 했는데 다 죽었으니까요.
네. 뭐, 뭔가 마지막 순간 가서 또다시 좀 애매해졌다고 할까요? 판단이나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다섯 명 모두 자 전사하는 안타까운 상황까지 자 몰리고 말았고요.
뭔가 뭐 케이디에이나 용이나 이런 거 따지면은 뭐 가 있는 건데.
예.
예.
어, 일단
일단
어?
과감하게 이니시.
같이 아 생으로 던지네요.
어, 이게
아 이게 어
어, 근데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어, 역배
아펠, 아펠 이제 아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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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달려요, 역배 달려요, 역배
딜이 이상해.
아니
달려요.
아펠 딜이 이상해요 이제.
추가로 죽나요?
아펠 딜이 이상.
아, 구마유시. 아,
그리고 아, 예.
네,
아펠 딜이 이상했어.
아이고.
뒤에다가 약간 예, 예측샷으로 쐈지만 피하긴 했고.
아펠 딜이 이상해 풀.
그러니까 이게 Static of Legend라고 하는데 상대는
아펠 딜이 이상해 풀.
어?
다
강신?
치과 가야 돼. 이상해서. 너무 이상해서 치과 가야 돼.
뭐? 대구가 대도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애- 이미 구조적으로 좀
어? 유미가?
이건
어,
잘못됐다는 거예요.
예,
예.
어, 유미요.
아이고, 어이구, 뭐가 경기
어?
예, 유미야, 예, 항상 잘 보고 돌아다니렴.
풀었죠? 우와. 네, 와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예. 예.
거기 마, 마무리 아,
아, 페이커.
아, 페이커.
유독해버렸어요. 아, 이, 이래서 안 썼나 보죠, 궁극기는.
그러니까 좋게 표현해서 돈에서는 아까부터 할만해요.
예.
근데 돈 빼고는요, 게임의 방향성, 지금 게임 실제 맥락, 뭐 오브젝트, 상황 모든 게 그냥 되게 안 좋습니다.
치과 가야죠. 이상해가지고. 너무 이상해.
아, 그렇습니다. 일방적으로 한쪽으로 가
예.
페이커 선수는 이상혁 선수긴 한데.
있거든요. 돈, 예.
네, 불리해진 시점부터는 메이킹이 어려운 조합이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을 강조해 주시는 것 같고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게 맞아도 문제라는 얘기죠.
이렇게. 예.
와, 진짜 세주 피다는 거 봐.
맞았어도 저거를 파고 들어가서 때리는 것 자체가 불편한 구도라서.
아, 그렇습니다.
심지어 아지르는 도착하기도 전이었었는데
일단 준을 몇 번 찔러 대니까 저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미 뭐 잘 큰 아펠리오스 밀리오의 캐리력은 하늘을 뚫은 데다가 아지르가 적절히 토스까지 하니까 그러니까 레넥톤 같은 챔프도 그냥 할 거 없어요 이
예.
이
상황에.
예.
그러니까 이론상 보면 뭐 얼추 투원딜 같은 느낌에다가 유미 있고 뭐 제리
토스트 먹어야 되나? 이삭 토스트. 옛날에 이삭 토스트 그
예.
있고 뭘 해, 해, 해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구도 자체가 안
유퀴즈의 사, 그 회장님인가 나오셨었는데 그거 봤던 기억이 나네.
아, 그러니까요.
나오니까.
그러니까 뒤를 잡을 수도 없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론상의 안 좋은 그 context, 그 문맥이 딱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또 왜 그러냐면요.
오히려 뽀삐한테 쫓기고 있어요, 레넥톤.
예. 일방적으로 때리고 싶어도 사실 아펠리오스 밀리오나 아지르 자체가 사거리가 같이 이쪽도 긴 편이라 그게 또 쉽지가
네.
아, 이거 점점
않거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따라가면 슬로우도 걸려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두두는 어떻게 되는 살아가는 거예요?
최대한 시간을
잡힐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요.
예.
시간을 끌곤 있는데
일단 점멸도 있지만 그냥 죽는 게 낫겠죠.
아, 강진. 아, 타워도
아, 갈 데가 없성. 갈 데가
예,
도와주고 있고요.
없성.
정말
아, 안타까운 두두.
불쌍한 악어. 아,
죽여라 이 녀석들아. 이게
차라리
예.
왜냐면요
차라리
아, 일부러 늦게 죽인다 이거.
늦게 죽여서 장로 사이클 때 이용하려는 건데
어?
그래서 살아갔어요.
오!
근데 그 틈을 이용해서 두두가 도망갔습니다.
어, 그래 살았습니다.
근데 끝까지 한번 추격을 뭐 해보나요?
이거, 이거 근데
텔도 있는 상황이고 장로 삼십 초.
예. 예.
아니 지금 죽었으면은
이거 근데
와.
장로 싸움 못하는 건데 살아가지고 다와 목표물 현상금.
아니, 예. 현상금까지.
예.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이거 쓰게 만든 거예요.
응징, 응징하러 왔죠?
응징당한다, 응징당한다.
예.
아.
텔 쓰게 만든 겁니다.
아, 이걸 설계했다 티원.
에.
아, 찔러. 아, 이거 뭐 이거는
아.
아, 이러면 장로 때 없어요.
아. 아. 최대한 오래 버티는.
장로 때 두두 없어요.
예.
이러면 두드러기예요, 두드러기.
적팀이지만 훌륭한 후배건 느꼈을 거예요. 페이커도 아무튼 죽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두두 선수 두드러기
두두.
이 상태에서 이제
났어요.
차라리 아지르 없을 때 한타?
예. 아지르가 top이다.
제리움이 빨아들이기.
아지르 예, 이번에
어,
아니 좀
맞췄는데요.
밀려, 밀려, 밀려 터뜨리기?
빨았는데요, 제리움이. 제리움이.
어이구, 어이구.
근데
아,
아,
아펠리오스가 있어요.
아,
남았습니다.
예.
앞에 체력이 저런데
와, 진짜 할 수 있는 최선의
그리고 이즈리얼이
데미지를
그거였는데.
이즈리얼이 툭툭 때리는데
예, 캐리아에게
어, 캐리어
케리아.
막대를
moving, moving,
예.
캐리아라도 잡자.
moving?
잡자. 그리고
잡았고요.
이즈.
이즈가 이즈가 kiting.
예. 어?
이즈가
근데
이즈 kiting.
최대한.
이즈 kiting.
이즈가 유미가 달고 있긴 한데 이게
체력으로 불덩을
이즈 kiting.
아펠리오스가 너무 세서
죽여버리고
예. 이즈가 kiting인데.
아펠리오스가 아펠로가
와, 마유체.
예. 애초에 에이디 이즈도 아니고 그래서 티원.
예. 원 에이스.
네.
아, 결국 에이스 떴네요.
그렇죠.
두두부터 시작해서
집 갔다가 순간이동 타면서 이번 턴에 한번
아펠리오스가 앞에만 가고 있어요.
밀고 들어가자.
오, 예.
그렇죠. 대포 지키면서 끝낼 생각까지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아펠리오스거든. 아펠리오스가 뒤로 가면 안 돼요. 그럼 디펠리오스거든.
지금 네 명 뭐, 예.
레넥톤이 태어나긴 하는데 과연 두두가 이거를 온몸 비틀기로 한번
티원.
아, 두두가 두두가
아, 이게
아까 그냥
쌍둥이를
두두와
바텀에서 구마유시
있어야지.
내가
선수한테 이 킬 들어가고
쌍둥이는
턴파의
나서
강실.
두두
날 밟고 가!
내가
아펠리오스를 막을 수가
안
두두다.
네.
없네요, 아펠리오스.
되고요.
아오, 예.
그래서 진짜 밟고 갈 것 같아요.
다음에 날려줄 거 날, 아우, 날려줄 거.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가면 이제
네.
예.
아프로무 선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넥서스를 깨면서 자, 삼십 분 때 경기를 마무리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프로무 선수가 지금 은퇴했는지 모르겠는데 아프로디테라는 팀도 있고.
티원 지제.
칠.
일단 패턴은 유지합니다.
그리고 정말 세주 선pick까지 아니 간다면 이제 다른 뭐 변화가 있겠죠. 예, 동일.
그러니까 블루 선pick이 너무 중요한 게 티원이 지금 좋은 게 많이 열린 상태에서 두 개를 먹거든요.
아, 근데 전판 사실 밴 픽이 문제는
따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원래 영재 선수가 세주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렇죠. 네. 뭐 일 매치
아니었던 것 같아.
네. 일단 아지르?
아 일단
네.
똑같습니다. 그리고 뽀삐 역시 또 갖춥니다. 어, 한 번.
어, 네. 이제 한 번 더.
top만 딱 바...
아, 네.
아,
아, 바꿀 생각인가 했는데
그러니까 트리스타나가 확실히 저는 이즈보다 낫다는 느낌은 받고 있고요.
동의합니다.
네.
사실 그냥 그라가스 하면은 전판이랑 똑같은 느낌이긴
오.
그래서 네, 갔어요.
하고. 광동이
예.
팀의 우트라는
지금 우리는 조금 틀렸다 시전했거든요.
네.
뭐라고 안 해요.
우리는 살짝, 살짝 좀 틀렸다.
네.
<laughs>
광동 화이팅! 티원 화이팅! 가봅시다.
top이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여도 잭스가 점멸 없는 게 은근 부담일 수
예.
어, 제우스가 오히려 좀
있어서 한번
오, 전멸은 있습니다만은 대시
위험할 수 있어요.
예.
전멸 같이.
그래서
오, 오,
어,
어, 죽은 것 같은데?
아,
어, 이런 거
쳤는데요?
아, 다섯, 와, 다 막습니다.
와,
영재!
예.
이런 거 좋아요.
다섯 살 때부터
예.
아니, 영재가 전멸로 배치기를 막았어요.
정글을 돌았어. 갱킹을 갔.
어, 저 오히려 이번에는 킬까지 나왔습니다.
다섯 살 때부터 난 갱킹을 갔어.
전멸도 뽑고요.
영재였지.
그렇죠.
탄창수나 똑같기 때문에 결국은 빠져나갔고,
그래서 세주가 위쪽 오는데 뽀삐도 예상하고 뒤쪽 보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뽀삐가 와가지고 이거 비스킷도 나와서 이제 만화 돌거든.
예, 딜교 심하게 한 다음에 정글러들 서로 땡기죠.
지금 세주아니가 Q스킬 빠진
아, 이거 광동 가면, 가면 안 돼요.
예.
상태라서 타워부터 봐야 될 것
광동 가면 안 돼요. 가면
유미
같거든요.
돌아올 수 없어요.
저체력으로 호응이 아, 반격.
마나는 있다. 마나는 있다. 내가 어,
어, 갑자기 여기서 뭐야
아,
그리고
이거?
가면 돌아올 수 없어요.
야, 이러면 잡혔고.
저 그라가스를 마무리할 힘이 없죠, 세주아니는.
아, 그렇습니다. 자, 페이커를 좀 맞았습니다.
어어? 불독?
막다 들어갔습니다.
와우.
불도 돌아버렸어요.
또
아, 예.
원래라면 top 쪽에 들릴 여유가 별로 없는데 이 매치업은 키워준 거에 따라서 영향을 크게 받아서.
아, 근데 진짜 잘 끊었다, 뽀삐가.
예.
예.
네, 제 더블유 타이밍을 워낙에 좋게 썼던 오너라서 덱스가
맞습니다.
탑.
빠져나갈 수가 없었고,
나는 미드 즐겨 한번 볼게. 아.
이야, 킬각을 그냥 야무지게 잡았구만.
야, 잡았다. 나이스.
트리스타나가 뽀삐가 무서워서 못 뛰는 거지, 뽀삐가 저런 식으로 위치가 노출되고 나면 앞점프가 되게 수월했잖아요.
예.
그 부분을 불독이 잘 노렸고요.
그렇지. 세주가 육렙.
아, 다시 점프!
한 번 더!
세주 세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밀어버리기!
세주가 세주가
한 번 더!
One more time.
자,
더!
쫓아가면서
아, 이거 쫓아가 질러!
쫓아가서
예, 예, 아,
쫓아가면서
일단 탈출 경로가 그래서 상대 진영이라 좀 살기 어려워 보이긴
아, 근데 이건 잡힐 것
예, 예,
하는데
같은데요.
뽀삐
불독이 한 번 더!
이거 잡힐 것
쪽으로 뽀삐 쪽으로
타워
같은데요.
만나기가 에.
맞히고, 투! 불독!
와, 이러면은 균형이 좀 세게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고요.
불독! 불독구.
예, 연이어서 이거 몇 분 만에 이런 상황이 바, 연속됐습니다.
그러면 bottom에서라도 뭔가 뽀삐가 해보고 싶은데 일단 여기도
예. 어, 예.
어우.
버림 주지 않고요.
bottom에서 뽀삐가 과연 저 다이브 각이 나오나요?
예.
이게 좀 애...
갚아줘야 되거든요.
예.
정화가 없는 제리라서 벽궁 한번 잘못 맞으면 그대로 죽을 수 있습니다.
예. 세주는 했는데 뽀삐는 이미 아래쪽에서 킬이 나와도 위쪽은 지금 전력이 털리고 있습니다.
아니, 유미 육 레벨 돼서 바로 뒤도네요, 뽀삐를. 그래도 한번?
일단 최대한 유미궁 믿고 한번 버텨봐야죠.
그래서
예.
어...
대단원
아, 궁극기 쓰고 대단한 오지마!
어, 근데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요?
오지마!
최대한 화력 버티고 어...
끼리 태연 버텨야 돼. 태연 막다! 아직은 아직 버텨주겠다.
다시 스킬 돌 때? 와우, 오너.
오너가 막달로.
이런 유미까지.
아이고 이거 손박 걸리면 그러면
이러면 유미까지
유미까지 중력포, 중력포.
아이고 아,
아
안녕히 가세요.
나 그냥 데미지.
아령이 가세요.
아.
일단은 그렇게 밀어냈다 보니까 그러면 치고는 있는데 대응할 힘은 또 있고요, 어느 정도.
예. 어?
결국
구마유시 단독!
어, 어, 이거
이러면
구마유시 단독!
죽었는데요?
이러면 이러면
잡을만한데요?
이건
이러면
네, 대단한 못 걸어.
죽었는데요?
태윤
아, 데미지로 잡았습니다.
와!
태윤 해냈어요.
에유
전판과 흐름이 달라졌어.
붙어있네.
복구가 좀 세게 되죠.
아니, 이거 킬을 따인.
그럼요. 가장 문제됐던 부분에서 역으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태윤이요.
일단 세주아니 쪽 노리면서
자, 어 뭔가 이쪽 싸움을
어, 예, 싸움을
예.
트리스타나가 멀어서 당장은 트리스타나가 집 갔다 올게 코에 나왔거든요.
음.
네.
자, 그럼 에이야 저리 가라.
그리고 여기도 가만히 있으면 잭스가 지기 때문에 잭스가 그냥 덤벼야 됩니다.
와, 근데 진짜 개열받겠다.
오, 그렇군요.
네.
다시 한번 앞으로
어, 트리스타나
텔 있어요.
순간이동까지
부르면서
네.
태윤
아,
어,
밀리오를
올리고. 아,
밀리오 잡고.
잡을 생각 잡았어요?
와!
어, 근데 저항이 거세요.
트리스타나가 아이템을 뽑아서 오는 단계여가지고 물론 아펠리오스도 세다 보니까 반격을 나름 했는데
예. 그렇습니다.
이걸 그럼 용까지 이어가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지르는 미드 일단 때리고
아, 그러네요.
그 용을 못 얻고 나면 그러니까 단순하게 서포트 하나 잡은 거라서.
그렇죠.
다른 성공한 것도 꽤 되거든요.
어어어어.
그, 안 끝났다!
그래서 그래서
원팀까지
안
이거
잡혀서
잡아가면서
끝났다!
잡으면, 근데 아펠 세거든요?
와!
아펠이 세가지고, 아펠이 크라켄이라, 아펠이 세거든.
마이티 구마이 그로 더블 킬!
아, 이거 불안하더라. 그냥 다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그 후에 추가적인 뭘 못했.
넣어놨다 보니까
왜 박았다 얘네?
어우, 센 거 봐. 따라? 금무기, 금무기. 금무기, 이무기. 와우.
와.
유미가 참 사기일 땐 완전 사기지만
유마구시.
네. 자,
예.
이번엔 아지르가
테란도 있습니다. 아지르.
와.
와, 두두
있어서
두두 위험해, 두두.
위험해요. 두두 위험해. 두두 위험해요.
어어어어.
두두 자, 두두 커트.
어, 나 당장 오 대오 한타
불러야죠.
예, 그라가스.
화력 챔피언 특징상 좀 어렵긴 하거든요, 광동 프릭스.
예. 그라가스 안 와!
그라가스.
그라가스 와!
그러니까 이게 시도를 하긴
아, 와.
왔다!
했는데
왔고 오면 반피
왔다! 어쩔래?
어, 예,
남았거든요.
한타 자신 있어?
일단 이게 붙으면
예.
한타 자신 있어? 우리 밀리오야.
밀려날 것 같은데 그래도 유미궁 쓰면서 대단원
일단 먹긴 먹었어요. 먹고, 예, 먹었어요. 그 다음에
네.
어어어, 근데 이거 좀 빨려 들어왔는데요?
마지막 아지르.
예, 빨아들이면서 싸우는 kiting이 중요합니다.
예.
Kiting.
그럼 불 따라서 불
어, 불,
안 돼, 안 돼.
따라서 불도 제일 비싸요.
불독은 안 돼, 불독은 안 돼.
아!
불독은 안 돼.
아, 킬. 자,
불독이 쓰러졌다.
아, 이거 타워도 없어가지고, 이거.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추격, 추격 됩니까?
적, 적장이 없기
추격. 예.
아, 이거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때문에
불독이 쓰러지면
아, 못 보겠다.
불독 있는 데서 써야 되는데 불독이 죽었어요.
못 보겠어, 못 보겠어. 너무 잔인해.
두두.
불독이 쓰러지면
너무 잔인해.
예.
여긴 이제 밀가루밖에 안 남았어요. 팥이 빠졌어요.
아, 그러면 그거는 제값도 못 받습니다.
어, 너무 잔인해.
일단 도망이라도 어떻게든 도망이라도.
예, 도망이라도.
갈 데가
그것도
좀이라도
없어.
간절히 빌어야 되는 거예요.
아,
아, 너라도 도망. 유미, 아 유미
태윤.
오너가
너라도 도망가라도 안 됐고
예.
마지막 남은 영재
영재 너라도 도망가.
비싼 애들 다 죽습니다.
너라도 너라도
너라도 너라도 상대가 페이커인데요. 페이커.
브리스를 힘을 내.
아,
아, 빌어
티원.
결국 전령을 먹고 눈탱이 밤탱이 맞았습니다.
빌어도 안 됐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그럼 한번 트리스타나가 위쪽 한번 보고 뛰어가거든요.
계열받겠다, 데크. 눈 마주치면 반갑다고 궁 쓰고 던지고
예, 아지르랑 일 대 일?
네, 위쪽으로 점프.
아지르랑 일 대 일?
맞는 소리 쓰고. 아, 근데 왕관이라.
뭐라도 해야 되죠. 네.
일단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근데 아지르가 나름의 힘이 있거든요.
왕관이라, 왕관이라.
어, 역으로 붙어서
유영왕은 뺐고.
어우, 왕관이라 너무 아파.
어? 예.
아지르가 힘
오너, 아이고.
어, 제우스 등장.
아이고야.
이미
잘해야 돼.
이게 다가 아니었죠.
싸우는 동시에 거의 순간이동으로 넘어와가지고 예.
예. 하, 페이커가 왜 적극적으로 싸워줬겠습니까?
아, 이거 치는데 이거.
다 보는, 믿는 게 있었던 거죠.
이거 스틸밖에 없는데 이거 스틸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불독이 없어요.
아지르
바론딜 빨라요.
예.
궁도 있고 텔도 있어가지고 아지르 넘어옵니다.
이거라도 뺏어야 돼요.
일단 최대한
아지르 넘어옵니다.
예.
근데 그러면서 방망이 맞으면 안 돼요.
예, 또 집에 가면 안 됩니다. 집에 가면 안 돼요.
찬이
아.
갔다.
아,
다 죽어버렸어요.
아, 심지어 유미도 끊겼어.
쳤어요.
내 타다가.
드디어 토스.
또 쏘아 올려요. 진짜 그냥 쳤다 하면 홈런.
아, 잔인해, 잔인해.
그렇습니다. 오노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아닙니다. 큰 공입니다. 솔직히.
와.
아이고, 배치기 되든 말든.
일. 아우.
카더가든 씨 되든 말든 씨였고요.
그러면 이제 정년일만 남았죠. 바로 버프도 있는 상황이니까요.
뭔가 챔피언들도
아, 너 여기 있냐?
어, 이것도 걸렸어요.
아, 이걸, 아, 이걸 어떻게
아,
아, 이것도 걸렸어요.
막지?
걸리면 걸리버요, 연기.
예.
제리라는 챔피언 명답게 최대한 도망이라도 잘 가야 되는데
네, 그건 될까요?
근데 또 와요.
제우스가 아, 직접 해결.
배가 와요. 배가. 배가.
어, 어, 어 어찌 두 개 먹, 두 개 먹여줬네요.
어,
아지르는 top 쪽에서 웨이브와 함께 올 준비하고 있고요.
잭스가 사이드를 밀 수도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공성 미니언 계속 들어올 예정이고요.
예. 제 그라가스가 말씀하신 그 탄탄한 그, 그 백가죽으로 어이구 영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계속 맞아요.
앞에 앞에.
아이고.
영대 계속 맞아요.
어, 아파.
예.
어, 월가.
어이구 불독 맞아요.
아유
다 아파요.
어.
나 죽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나마.
아펠리오스 밀리얼프라?
네, 그러니까요. 지난주부터 거의 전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그리고 톡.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 제로
아, 벨이 터졌고요.
난리가 납니다.
투원딜 거기에 bottom까지 쌍둥이.
난리가 나요. 예.
다 죽을 상황.
아, 어, 두두
어, 앞에 드림.
I'm still hungry.
두두 그래 나 도망가지 않겠다. 죽여라.
아.
아,
오.
와, 너무 압도적이다.
오, 네,
황마유시.
이거
구마유시 팔 일호 예.
치즈.
경기의 요약의 오늘. 일단 오늘 뭐 그냥 간단하게 구마유시가 외쳤다. 아펠리오스, 거의 스윙스, 아펠리오스, 앞으로만 가지. 난 앞으로만 가지. 아프리카티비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프리카티비에 좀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날아가면 아프가니스탄도 있고요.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프지마 도토, 도토 잠보. 나는 매일 꿈을 꿔. 그건 꿈이 아니야. 정준하의 노래가 또 생각이 나는 그런 오늘 경기였습니다. 광동에서 우리는 조금 틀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티원이 그냥 아니 너넨 틀렸어 이렇게 하면서 정답을 보여줘 버리면서 그냥 아펠리오스가 그냥 다 정리해버리고 그냥 제우스 그라가스 적팀 다 집에 갔어. 근데 진짜 두두 선수 꿈에 그라가스 술통 나올 듯. 뛰면 뛰면 던지고 뛰면 던지고 뛰면 던지고 그냥 열받아서 죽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의 경기도 요약이 오늘입니다. 바윙 처럼 단단하게.